이제 명상하는 시간이에요. 눈 감고 나의 뇌를 사랑할 거예요.
따라해야 돼요.
아니요, 따라하지 않고 눈 감고 이제부터 눈 감고 엄마가 이야기해 주는 거를 집중해서 들으세요.
네.
네, 눈 감으세요. 나의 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. 나는 나를 사랑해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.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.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. 나의 뇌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. 힘들어도 참을 수 있고 눈물이 나려고 해도 참을 수 있어. 나는 나를 사랑해. 나는 나를 사랑해.